<laughs> 그죠? 네. 우리 김수희 아나운서 봤는데 너무너무 너무너무 반가워요. 근데 뭐 남편이 잘해주니까 얼굴이 딱 그대로네. 하긴 수입이 두 배로 늘었으니까.
<laughs> 이제 벌기 시작했어.
확실히
아니, 저랑도 스프링 캠프 오셨는데 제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해주시네.
수입이 두 배로 늘었으니까. 아, 정용검 캐스터는 뭐 하도 뭐 우리 매질도 또 자주 했잖아요.
많이, 많이 했으니까요.
많이 했고 또 원래 농구도 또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워낙 많이 알려져서 뭐.
아, 근데 아까 그 한화 이글스 외국인 투수들한테 우리나라에서 제일 작은 아나운서라고 한 거 실화인가요?
아니 그래 인식을 한다.
<laughs> 아, 절
기억을 하지. 아,
정용검 위원장을
위해서?
그렇지. 그냥
위해서다.
아, 역시.
다 위해서다.
에노비를 하면은 쟤들은 몰라. 그 얼굴이 그 얼굴이고, 아, 그때 작다고 했다면 아나운서구나.
예.
그렇잖아. 그러면서 대전구장 가지고 유노미 그러면 제일 작은 이렇게 smallest 그러면 또 함 그래고 분명히 그러지.
아, Smallest 아나운서?
그냥 에노빌로 하면은 몰라.
아, 그렇네. 아, 그러면 제 장점도 얘기해 주세요.
누구?
제 장점.
아, 우리 저 정용검 아나운서는 농구로 치면은 센터가 아니고 가드예요.
네, 정용검 아나운서의 장점. 아,
순발력 있고 재치 있고 빠르고 뭐 얼마나 그 팀의 또 어떻게 보면 팀의 성패를 좌우하고 농구의 재미를 보여주는 게 가드 아니냐.
네. 아, 아,
실제로 우리나라 농구가 별로 이제 재미가 없은 것 중에 하나가 농구가
갑자기 농구에 대해서, 한국 프로농구에 대해서 갑자기.
인기가 조금 떨어진 이유가 진짜 가드가 잘해야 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가드, 잘하는 가드 많아야죠.
잘하는 가드가 많아야 재밌어진다.
네.
근데 특히 김동광 해설위원 잘하세요. 농구 빨리 저 시청률 높여주세요. 하여튼간에 나 농구 때문에 지금 나도 고민 많이 해요.
알겠습니다.
사실.
<laughs> 아, 농구에도?
왜 농구가 이리 인기가 떨어졌느냐 이래가지고 농구 분발하세요.
아, 그쵸. 예.